음, 오늘은 한번 어떤 재미있는 실험 제보가 왔는지 한번 볼까? 일단 컴퓨터를 먼저 켜고. 오, 뭐야? 여기에 아주 궁금한 실험 제보가 하나 있잖아. 한번 클릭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님. 저는 허기워기를 아주 좋아하는 꼬부기 친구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거북도사님이라면 병맛 돌연변이 허기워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 허기워기랑 제가 또 좋아하는 마인크래프트 몬스터들이랑 배틀을 할 수 있을까요? 병맛 돌연변이 허기워기랑 마인크래프트 몬스터의 배틀이라 이거 재미있겠는데? 일단 실험하기 전에 기분 전환할 겸 잠깐 집 앞에 나갔다 와야겠다. 룰루랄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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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허, 허기워기가 왜 이렇게 생긴 거지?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상한 허기워기를 만드는 컨텐츠를 진행해 볼 건데요. 한번 제가 안 그래도 무서운 허기워기를 이번에는 조금 웃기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일단 제 실험에 쓸 파피 플레이타임의 허기워기 친구 소환을 해줄게요. 그리고 한번 이 허기워기를 제가 아주 웃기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머리를 지금 늘려볼게요. 머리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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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지금 보이시나요? 머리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 지금 머리를 최대한 늘려볼게요. 와, 지금 목이 엄청나게 길어진 우리의 기린 워기, 기린 허기워기가 탄생을 했죠.
안녕하세요.
자, 그 다음 이렇게 앞으로 약간 거북목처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왔다 갔다도 할 수 있어요. 시계처럼 이렇게 양옆으로 똑딱 똑딱. 오, 이거 봐, 이거 봐. 하? 굉장히 뭐가 궁금한지 목을 앞으로 쭉 뺀 우리의 허기워기. 와, 제가 한번 조종을 하면은, 오, 뭐야 뭐야. 움직일 때는 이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점프. 오오오, 지금 공격하는 모습도 굉장히 웃깁니다. 이게 목이 길어지니까 허기워기의 하는 행동들이 다 웃기게 변한 것 같아요. 이렇게 목이 긴 허기워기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 우리 허기워기는 롱다리 허기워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기워기의 다리가 길어진다면 어떤 모습일지. 쭉쭉쭉쭉쭉쭉. 오, 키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는 허기워기. 와, 허기워기가 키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와, 이거 다리가 얼마나 긴 거야? 다리가 지금 상체에 비해서 진짜 한 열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허기워기 키가 커졌으니까 팔도 길어져야지. 팔도 한번 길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쭉 늘려주시고 여기 팔도 쭉 늘려주면은 이렇게 팔 다리가 엄청나게 길어진 허기워기가 탄생했어요. 와, 우리의 팔다리가 긴 허기워기. 와, 제가 한번 조종을 하니까 너무 커가지고 모습이 보이지도 않습니다. 얼굴을 보려면은 이렇게 봐야 돼요. 공격은 오, 공격을 아주 긴 팔을 이용해서 더욱 강력하게 하는 허기워기 친구. 그 다음은 허기워기의 머리를 엄청나게 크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이거 비주얼이 진짜로 어마무시한데요? 입속으로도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입속으로 슉! 슉! 머리가 몸보다 커진 허기워기 친구. 이렇게 총 세 마리 이상한 허기워기 친구들이 완성됐어요. 실제 원작 게임에서도 이렇게 생긴 허기워기 친구들이 따라오면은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 세 마리 허기워기 중 어떤 허기워기가 가장 웃긴 것 같나요? 어... 병맛 허기워기들과 싸우게 될 마인크래프트 몬스터는 바로 스켈레톤 친구들입니다. 스켈레톤 친구를 한번 엄청 많이 소환을 해볼게요. 스켈레톤 친구들이 병맛 허기워기를 무찌를 수 있을지. 와우, 엄청나게 많이 소환이 된 스켈레톤 친구들. 스켈레톤, 병맛 허기워기를 무찔러줘. 와우, 지금 달려들고 있어요. 허기워기. 오, 화살을 스켈레톤들이 막 쏘고 있지만 허기워기의 이 엄청나게 긴 팔과 기린 허기워기의 긴 목, 그리고 대두 허기워기의 머리 공격으로 스켈레톤 친구들이 모조리 다 잡아먹히고 말았습니다. 와, 모두 다 풀피로 지금 스켈레톤 친구들과 싸워서 승리를 했어요. 혹시 허기워기 친구들이죠? 스켈레톤 다음은 주민들을 지켜주는 마인크래프트의 골렘 친구들입니다. 골렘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많이 소환을 해줄게요. 와우, 과연 이렇게 많은 골렘 친구들은 허기워기를 막고 주민들을 지켜낼 수 있을지. 와, 달려들고 있는 허기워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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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골렘 친구들도 허기워기 공격 한 방 한 방에 쓰러지고 있습니다. 안돼 골렘, 너네가 없으면 허기워기를 막을 수 없어. 결국 이번에도 허기워기를 막지 못했네요. 골렘 친구들을 무찌르고 아주 당당히 자기의 갈 길을 가고 있는 허기워기 친구들. 뭐야? 오, 지금 보시면 목이 긴 기린 허기워기 친구가 제압을 당했습니다. 그래도 골렘 친구는 한 명의 돌연변이 허기워기를 막는데 성공을 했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엔 남아있는 돌연변이 병맛 허기워기와 싸울 다음 마인크래프트 친구는 소환사 친구입니다. 소환사 친구를 엄청나게 많이 이번에도 소환을 시킬게요. 자, 이제 소환사 친구들이 남아있는 두 마리 병맛 허기워기들을 무찔러 줘야 됩니다. 소환사 친구들은 마인크래프트 세상을 지킬 수 있을지.
와우, 달려들고 있는 허기워기. 오, 뭐야 뭐야 뭐야. 헉? 지금 엄청나게 렉이 걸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엄청난 이펙트와 마구마구 땅바닥에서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오, 엄청난 소환술로 지금 허기워기들을 당황시키고 있는 소환사 친구들. 이대로라면 허기워기 친구들이 제압당할 수도 있겠는데요. 굉장히 허기워기 친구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소환사 친구들의 본체를 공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와, 이대로 계속해서 딜을 잘 넣어주기만 한다면 소환사 친구들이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역시 허기워기 친구 소환사의 공격을 받고도 굉장히 잘 버티고 있습니다. 체력이 방금 봤는데 사천 정도가 남아있었어요. 거의 반피 조금 아래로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엄청나게 잘 버티는 모습. 와, <laughs> 아니 아니 렉 뭐야 렉 뭐야. 확실히 소환사 친구들의 이펙트가 엄청나게 멋있다 보니까 렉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힘내 소환사, 얼마 남지 않았어. 와우, 지금 팔다리가 긴 우리 팔척귀신 허기워기가 제압을 당했고요. 남아있는 건 우리의 대두 허기워기. 지금 혼자서 아직 남아있는 소환사들을 처리하느라 굉장히 바빠요. 허기워기 친구. 아무리 병맛 돌연변이 허기워기 친구라도 이렇게 많은 소환사를 상대하는 거는 조금 힘든가 봅니다. 결국 허기워기를 처리한 우리의 소환사 친구들. 와우, 결국 마인크래프트 세상을 소환사 친구들이 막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병맛 돌연변이 허기워기 친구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었고요. 보너스로 마인크래프트 친구들이랑도 대결을 한번 시켜봤는데 정말 재밌는 대결이 됐던 것 같네요. 그럼 이번에도 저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